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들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요구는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는 것은 너무나 부족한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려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감사와 감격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의 그런 치유를 말씀하셨어요. 열 명의 문둥병자는 소리를 높여서 예수님, 선생님이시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즘도 그렇지만 문둥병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병이 나은 후에는 예수님께 나와 감사한 사람은 열 명 중에 오직 한 사람뿐이었어요. 나머지 아홉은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 사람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혹시나 그 아홉 사람이지 않은가 여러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지 않은 그 아홉 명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요구한 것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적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혹여나 우리를 보고 다른 사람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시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삶 가운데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